마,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다. 맑은 하늘을 보고 벼락이 칠 것을 누가 상상하겠어요? 맑은 하늘에 갑자기 벼락이 치는 돌발적인 상황을 비유한 속담으로 전혀 생각하지 못한 상황에 벼락처럼 닥치는 뜻밖의 상황을 이르는 말이에요. 미술 숙제 하고 있구나. 어서 와. 우와, 차비는 다른 건 못해도 그림은 정말 잘 그린단 말이지. 칭찬이냐? 뭐 이 정도 가지고 물 좀 갈아올게. 내가 떠올게. 그림 마저 그려. 고마워. 네, 레아야. 자, 여기 물 떠. 으악! 꽈당! 뜨아. 미, 미안해. 정말 미안해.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더니. 히히, 사실은 일부러 그런 건데. 키키키키. 너 혹시 일부러 넘어진 거 아니겠지? 말이 씨가 된다. 씨는 식물의 씨앗이 아니라 원인이라는 의미로 늘 바라고 말하던 것이 현실이 되었을 때, 되, 되었을 때를 이르는 속담이에요. 무심코 하는 말이 현실이 된 상황으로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많이 하는 만큼 좋은 일이 생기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드디어 내일이 토요일이다. 아싸! 우리 내일 뒷산에 곤충 잡으러 갈래? 재미있겠다. 그런데 내일 비 오는 건 아니겠지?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웬 비? 저번에도 놀러 가기로 했다가 비 왔잖아. 또 그럴까 봐서. 일기예보에서 내일 날씨 좋다고 했어. 비 안 와. 절대로. 아니야. 이건 내 예감인데. 그만! 말이 씨가 된다잖아. 미, 미안. 샤! 결국 말이 씨가 되었군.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옛날 천냥은 엄청나게 큰 액수의 돈이었어요. 그렇게 어마어마한 액수의 빚을, 빚을, 액수의 빚을 말 한마디로 갚았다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요? 이 속담은 말만 잘하면 어려운 일이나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해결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누구야? 레아야, 왜 그래? 내가 화장실 간 사이에 누가 내 우유 갖고 갔어? 뭐네? 혹시 너 아니야? 응? 나 아니거든? 놀라는 게 수상하단 말이야. 진짜 아니래도. 미안, 맛있어 보여서 그만. 쎄쎄 너였어? 다 마셨잖아. 남의 것에 함부로 손을 대면 어떡해? 레아야, 너는 키도 크고 운동도 잘하고 건강하잖아. 그런 내가 부러워서 그랬어. 용서해줘. 하긴 내가 키가 좀 크긴 해. 운동도 잘하고. 용서해줄게. 난 내일 먹으면 되지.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더니. 모르면 약이요, 아는 게 병. 모르고 있는 것이 더 좋을 때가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면 뭔가 마음이 편해 좋을 수 있지만 무엇이나 좀 알고 있으면 이런저런 걱정이 많아 오히려 뭔가 마음이 괴롭다는 뜻이에요. 이번 축구 경기에서 꼭 이겨서 일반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자. 좋아. 너무한 거 아니야? 선수 명단에 나만 쏙 빠졌잖아. 두야, 넌 학원 가야 하잖아. 같이 연습할 시간이 없어서 뺀 거야. 아, 그런 거였어? 난 그것도 모르고 괜히 섭섭해 했네. 후, 잘 넘어갔다. 싸, 살 것 같다. 너 두야 얘기 들었어? 응? 레아가 두야 축구 경기에서 뺀 거 두야가 축구를 못해서 그런 거래. <laughs> 모르면 약이요 아는 게 병이라고 듣기 좋게 돌려 말한 건데 사실을 알게 되다니. 결국 그런 거였어.
목마른 사람이 우물 판다. 물이 필요해서 우물을 파야 하는데 아무도 나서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가장 목이 마른 사람이 우물을 팔 거예요. 이처럼 가장 절실하고 제일 급하고 꼭 필요한 사람이 스스로 그 일을 서둘러 하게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다리 다쳐서 집에만 있어야 하다니. 어서 와. 나 진짜 심심했어. 두야야, 우리 왔어. 그럴 줄 알고 만화책도 빌려왔어. 히히히. 네아야, 책상 위에 다섯 권 좀 줄래? 아, 몰라. 나도 바빠. 치사한 녀석. 뽀기야, 미안한데 책상 위에 있는 오 권, 오 권. 나 책 읽고 있는 거 안 보여? 치사한 녀석들. 나 다리 다친 건 안 보이냐? 됐다. 목마른 사람이 물 판다고 내가 가지러 간다. 오, 쟤 속담 많이 하는데. 두야, 혹시 속담, 속담책 읽고 있는 거 아니야? 못 먹는 감 찔러나 보다. 내 것이 아니라서 못 먹는 감을 다른 사람도 먹지 못하게 찌르는 못된 심보를 비유한 속담으로 제 것으로 만들지 못할 바에야 남도 같이 못쓰게 하자는 심술맑고 뒤틀린 마음을 의미해요. 에구 아파라. 차비야, 아이스크림 먹을래? 엄청 맛있겠지? 나 감기 걸렸어. 아이스크림 못 먹겠네. 내 것까지 사왔는데. 아싸, 차비 것까지 내가 다 먹어야지. 그런데 무슨 맛 아이스크림이야? 난 딸기 맛, 바닐라 맛. 그럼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 한 입만 먹어볼래. 안 돼! 못 먹는 감 찔러놔야겠다. 으아, 감기 걸렸으면서 내 아이스크림을 핥았어? 내 아이스크림은 소중해. 모네야, 딸기맛 아이스크림도 한 입만 줘. 도망가자.
무쇠도 갈면 바늘 된다. 단단한 철인 무쇠는 솥, 냄비 등을 만드는 재료예요. 반면 바늘은 아주 가늘지요. 단단하고 무딘 무쇠를 바늘로 만들려면 얼마나 큰 노력이 필요하겠어요? 이 속담은 꾸준히 노력하면 어떤 어려운 일이라도 이룰 수 있음을 의미해요. 역시 차량 만들기는 어려워. 푸아, 두야가 만든 거 좀 봐. 뭘 만든 건지 모르겠어. 어떻게 하면 저렇게 만들 수 있는 거야? <laughs> 두고 보라고. 두야야, 농구하러 가자. 안 돼. 난 차량 만들기 연습할 거야. 싫어. 그러지 말고 같이 놀자. 싫어. 차량 만들기 할 거야. 뚝딱뚝딱. 드디어 차량 만들기 시간이군. 두야 오늘도 이상한 거 만들겠네. 다 만들면 또 놀려주자. 크크크크. 뚝딱 조물조물 뚝딱. 시간 다 됐어요. 자기가 만든 거 발표할까요? 저는 눈사람을 만들었어요. 저는 토끼 얼굴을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저는 우주선을 만들었어요. 대박! 진짜 잘 만들었다. 역시 무쇠도 갈면 바늘 된다더니 두야가 이렇게 달라지다니. 물에 빠진 놈 건져 놓으니 보따리 내놓으라 한다. 기껏 물에 빠진 사람 구해주었더니 자신의 보따리를 건져주지 않았다고 화내는 상황을 비유한 속담으로 남에게 은혜를 입고서도 고마움을 모르고 오히려 생트집을 잡으며 화를 낸다는 의미예요. 차비야, 나 좀 도와줘. 너 왜 나무 위에 올라가 있어? 배드민턴 공이 나무 위에 걸려서 꺼내려고 올라왔다가 못 내려가고 있어. 거기까지 올라간 게 더 대단하다. 자, 나 밟고 내려와. 진짜? 진짜? 고마워. 살살 밟아.
조심히 살살 내려와. 으악! 뽀기야, 괜찮아? 차비 내가 잘 받쳐줘야 써야지. 너 때문에 미끄러졌잖아. 뭐야? 물에 빠진 놈 건져놓으니까 보따리 나오노라 하네. 미안해. 다시 올라갈래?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웅덩이를 흐려놓는다. 깨끗하던 웅덩이에 미꾸라지 한 마리가 흙탕물을 일으켜서 웅덩이에 깨끗한 물을 온통 흐리게 한다는 뜻으로 한 사람의 좋지 않은 행동이 집단이나 사회에 나쁜 영, 영향을 미침을 비유한 속담이에요. 역시 소풍이 좋아. 아싸, 노래하고 춤추고 음식 맛이 꿀맛이야. 나와, 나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오늘 기분 최고다. 슬슬 날이 어두워지네. 집에 가자. 쓰레기는 저기 쓰레기통에 버리자. 참, 참 착한 아이들이네. 쓰레기도 잘 버리고. 저런, 공원에 쓰레기 함부로 버리다니. 그러게 요즘 애들은 공중도덕을 모른다니까. 쎄쎄 때문에, 쎄쎄 때문에 우리까지 혼나잖아. 미꾸라지 한 마리 온 웅덩이를 흐른다더니 쎄쎄가 그 미꾸라지네. 아까 들었던 칭찬은 어디 갔나? 아, 아이고 엉덩이야. 헤헤, 쎄쎄 미꾸라지 쌈통이다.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 미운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때문에 내 몸과 마음이 힘들어요. 하지만 미운 사람일수록 더욱 관심을 가지면 언젠가는 좋은 관계가 될 거예요. 미운 사람일수록 잘해주어 감정을 쌓지 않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레아가 자꾸 장난쳐서 나 많이 힘들어. 심하긴 하더라. 으아, 아까도 의자에 앉는데 레아가 의자를 뒤로 빼는 바람에 엉덩방아를 찧었었어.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고 하잖아. 내가 잘해주면 바뀔지도 몰라. 음, 미운 레아한테 잘해주라고? 좋아, 한번 해보지 뭐.
네아야, 내가 도와줄게. 그리고 오늘 내가 그 식당번이지? 나랑 같이 하자. 정말? 도야야, 정말 고마워. 히히, 이제 네아가 안 괴롭히겠지? 아야, 나, 어우, 누구야? 나야, 나. 으, 잘해줄 필요가 없어. 미안, 손이 미끄러져서 그만. 아무래도 좋아하는 것 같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매일 써서 익숙한 도끼에 상처를 입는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이처럼 당연히 잘 되리라고 믿고 있던 일이 어긋나거나 믿고 있던 사람의 배반으로 오히려 내가 손해를 입는 상황을 뜻하는 속담이에요. 아, 힘들어. 어제 교실 뒷정리를 혼자 했더니 피곤해. 네아랑 같이 한 거 아니었어? 급한 일이 있다고 먼저 갔어. 선생님께는 비밀이야. 고생했겠네. 뭐네? 어딨어? 이 배신자. 방금 선생님께 어제 그냥 갔다고 혼났잖아. 뭔 소리야? 나 말 안 했어. 말 안 하더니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어. 거짓말 하지 마. 내가 안 했으면 누가 이러냐? 나 아니라니까. 이 상황 뭐지? 그러게. 푸, 내가 어제 필통 가지러 교실 갔다가 다 들었지롱. 밑빠진 독에 물 붓기. 독은 항아리와 비슷한 그릇이에요. 아랫부분이 깨진 독에 열심히 물을 부어도 독은 절대 채워지지 않지요? 이처럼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보람 없이 헛된 일이 되는 상황을 의미하는 속담이에요. 차비야, 팔과 다리를 힘차게 저어야 앞으로 잘 나가. 흐, 벌써 다섯 시네. 종일 연습했는데도 별로 나아진 게, 나아진 것 같지가 않아. 그만하자. 차비 운동신경이 없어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안 돼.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 배고프다, 집에 가자. 이번 생에 수영은 틀렸어. 간식 먹으러 가자. 가, 가, 간식? 파파박, 지금 간다. 역시 사람은 간절해야 하는 것인가?
발, 가는데 실 간다. 옷을 꿰맬 때는 바늘과 실이 꼭 있어야 해요. 이처럼 바늘이 가는데 실이 항상 뒤따른다는 뜻으로 사람 간의 친, 긴밀한 관계, 절대 떨어질 수 없는 관계를 비유하는 속담이에요. 너희 어디 가? 차비 안녕. 우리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 어이? 너희 또 어디 가? 우리 피아노 학원 같이 다녀.